안녕하세요, 우리 별빛 여러분들. 오늘은 초여름이 시작되는 6월을 맞아 6월 한 달간 나에게 생길 한 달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앞에 놓인 세 장의 카드 중에서 마음이 가는 한 장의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잠시 특별히 제가 1년째 꾸준히 마시는 저의 건강 비결인 최고의 영양식품 PM 주스의 주요 효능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PM 주스는 독일을 중심으로 그 효능이 입증이 되어 전 세계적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 고급 영양제입니다. 첫째, PM 주스에는 9가지의 식이섬유, 4가지의 유산균, 8가지의 비타민 B군 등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있어요. 우리 몸에 필요한 기본적인 영양을 그래서 쏙쏙 채워줍니다. 둘째, PM 주스에 들어있는 영양소들이 정상적인 에너지 대사에 기여해서 활력을 넘치게 해줍니다. 저도 작년까지는 항상 피곤하고 온몸에 힘이 없고 지쳤었는데 PM 주스를 매일 마시다 보니 이 중년의 나이인데도 스태미너가 좋아져서 아침마다 힘이 불끈 솟고 힘이 아주 넘치는 기분이 듭니다. 셋째, PM 주스에는 비타민 B, 미네랄, 식이섬유 등이 풍부해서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을 줍니다. 여름에 냉방병이나 여름 감기, 몸살 등 걸리기 싫으시죠? PM 주스를 마시면 면역력이 쑥쑥 올라가서 질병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PM 주스에는 4가지의 유산균이 들어있어서 장 건강 증진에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과민성 대장 증상이나 잦은 술자리로 속이 불편하신 분들에게 쾌변하실 수 있게 도와줍니다. 다이어트에 특히 효능이 좋아서 저희 아내도 매달 체중이 쏙쏙 빠지는 경험을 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이번에 제가 특별히 PM 인터내셔널 회사에 확인을 하여 일반 구매보다 약 20%가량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더보기란에 있는 문의처로 문자를 주시면 더욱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카드입니다. 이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6월 초에 본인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이나 공부로 인해서 육체적으로나 심리적으로 피곤함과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을 확률이 높으신 분들입니다.
학생이라면 학업 스트레스로 어려움을 느낄 것이며 직장인이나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과중한 업무로 몸과 마음이 심하게 지칠 수 있으니 업무와 휴식을 잘 병행하시고 과중한 업무로 몸과 마음이 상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그러나 열심히 일을 한 결과 금전적으로 비교적 탄탄한 재정 상태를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학생들은 본인이 월 초에 성실하게 공부한 결과 좋은 성적을 받으며 좋은 시험 운이 들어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분들은 본래 성품이 가만히 앉아서 수동적으로 그냥 쉬는 성향이 아닌지라 6월 한 달 바쁘게 공부나 업무에 매진할 것으로 보이고 이로 인해서 탄탄한 재물운과 상승하는 사업운을 통해 가족분들과 함께 월말에는 윤택하고 경제적으로 여유로우며 화목한 분위기가 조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 카드입니다. 이분들은 현재 직장이나 부업자리를 구하시거나 사업 투자처, 부동산 투자, 펀드 투자 등 본인이 직접 일을 하거나 본인의 자산을 투자하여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기 위해 여기저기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겠습니다. 특히 직장이나 부업자리를 구하시는 분들은 취업운이 들어있으니 본인이 원하는 직장에 직접 취업 소식을 접할 것이고 주식이나 은행, 예적금 등 투자처를 찾는 분들에게도 좋은 소식이 들어와서 적당한 투자처를 찾을 수 있는 강한 기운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할 것이 있는데 무리한 투자나 정확한 정보를 파악하지 않고 창업을 한다든지 지인에게 돈을 빌려준다든지 보이스피싱에 속아 탐욕과 욕심으로 무리한 행동을 했을 경우 큰 손실을 볼 확률이 높은 손실운이 함께 들어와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내가 믿었던 사람에게 자칫 잘못하면 금전적인 사기를 당할 수 있으니 확인 또 확인을 통해서 안전하고 확실한 투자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것만 주의한다면 월말에는 내가 원하는 이익을 충분히 가져올 수 있으며 특히 주변 동료들과 관계가 원만하게 진행이 되어 도움을 받아 내 사업이 번창하고 거래도 성립이 되고 경제적인 이득과 이성과 연애운이 생길 확률도 있으니 여러모로 좋은 기운이 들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기본적으로 월 초부터 주변 동료 그리고 가족이나 지인들로부터 주목을 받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 월 초부터 본인이 생각지도 못한 성과를 내면서 본인 노력의 2배 이상의 좋은 성과가 발생하는 상당히 좋은 기운이 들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이나 경제적인 활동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기저기로 업무 제휴와 돈이 되는 일들이 들어와서 월 중간부터는 가만히 사무실에 앉아서 일을 하기보다는 차를 타고 이동하면서 현장에서 확인하고 판매도 하고 홍보도 하며 매우 바쁜 일과를 보낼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직장에서 승진이나 진급 등으로 좋은 곳으로 영전을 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직장인이라면 지금부터 더욱 노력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해야 할 것이 있는데 내가 인기가 있고 다른 사람들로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언행을 특히 주의하여 구설수에 오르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6월 한 달 나의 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외에도 연애운, 재회운, 각종 사업운과 개인적인 고민 및 말 못할 어려움에 처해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개인 상담을 통해 보다 나은 해결책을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욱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타로 전문가 영웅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